BM을 언제부터 타셨죠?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
한 3, 4년 전부터요.
3, 4년. 젊은 나이에 이 BM을 탈 수 있었던, 네, 원동력.
원동력이요? 원동력은 일단 부딪히고 보는 거죠. 뭐든지 간에 해봐야 돼요. 제가 명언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저는 이 말을 제일 좋아해요. 님자 해보기나 했어? 우리 돌아가신 정땡땡 회장님께서 남기신 말이거든요.
근데 그게 한번 해봤다가
네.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
이게 한번 이제 미끄러지면은.
미끄러질 때도 있죠. 당신 지금 아프리카 태어난 거 아니잖아요. 그죠? 북한에서 태어난 거 아니잖아요. 자유민주주의 국가, 자본주의 아닙니까? 어떻게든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노력과 맨 땅에 헤딩하는 정신만 있으면 할 수 있어요. 그쵸? 예, 그래서 제가 항상 모토로 하는 이 부산 말투가 있지 않습니까?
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
뭔데요?
남자가 씨바그 한번 사는 인생 대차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지금 내비게이션은 광안대교 쪽으로 가라고 하네요. 바로.
광안대교?
예.
맛집 맞나요? 광안리?
아, 많죠. 근데 거기는 요즘 옛날에 그 맛집 느낌보다 관광객들 상대로 등쳐먹는 가게들이 많아요.
아, 그러면은 이게 들어갈 때 어떻게 뭐 사투리 쓰면서 들어가면 됩니까?
아, 저는 사투리 쓰죠. 이모, 3명이요. 이모, 2명이요.
예.
2명입니다. 이러고 딱 들어가죠.
저는 뭐라고 말을 하면?
닥치고 있으세요. 여기 만약에 들어왔으면, 호구 새끼 왔네 할 거예요.
아니, 그렇게 민심이 그렇게 안 좋습니까? 부산.
아, 부산은 세잖아요.
네. 또 이제 부산에 사신 지 얼마 되셨죠? 한 10년 넘었죠.
저는 학교 때부터 살았으니까 지금까지 외국 산 거 빼면 13년 정도 살았죠.
약간 사투리를 대학생 때부터 이렇게 구사를 하셨잖아요.
네, 섞여서 애들한테 많이 배웠죠.
그게 이제 약간 방어 기제도 있나요? 예, 호구를 안 당하겠다.
아, 그쵸. 그것도 있죠. 충분히.
아, 충분히 있어요?
네. 이모들이 안 살 거면 가라! 막 이러거든요.
음,
아, 이모. 딱 이렇게. 예? 이거 주이소. 딱 이렇게 얘기하죠. 특히 꼼장어집이나 이런데.
네.
아, 총각 잘해줄게. 일로 온나. 앉아라. 막 잡고, 아, 좀 보고 갈게, 예. 딱 이러면서 넘어가죠. 단골집 있어, 예. 이런 식으로.
만약에 거기서 사투리를 쓰지 않으면
당신한테 횟집 가가지고 물치기 하겠죠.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물치기요?
예.
물치기가 뭐죠?
뭐, 아니, 뭐, 이거, 이모, 이거 담아가지고 1kg, 2kg, 3kg 주세요 하면, 병신 새끼 하면서 1kg 딱 담겠죠.
약 500m 앞 시속
아니, 그런, 이거
저울에다 물 쳐갖고, 예.
80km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
논란될 수도 있겠네요.
예.
아, 진짜 그래요?
아니, 그러는 없을 수도 있겠지만 있는 데도 있어요.
약 500m 앞 대연램프에서
그걸 제가 뭐라고 말하진
음,
광안리, 매화동 방면
않겠지만,
음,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논란이 될 수 있어서 말 안 하지만, 정직하신 분들도 있어요.
네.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정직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옛날 보면 물치기 한다고 유튜브에 많이 나오잖아요.
잠시 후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저울에다가 저울치기 해가지고 물러갖고 이거 2kg인데 하면서 딱 얹는데 딱 보면 1.5kg 돼 있고요.
음.
당시 당하기 딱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가서 이제 부산 사투리 쓰려고도 하지 말고 그냥 입 닥치고 있어야겠네요.
네, 당신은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당신이 한번 해보고 제가 가격을 낮춰볼까요? 이 새끼 안 가고 뭐해? 좌회전 타!
왜 안 가? 고장났나 봐.
아씨. 아, 광안리 그게 아니구나.
아니야?
아, 하나 신호가 더 있어.
깜빡이 켜.
안 켜져.
어?
부산은 그런 게 없습니다.
<laughs> 뭐라고? <laughs> 아니, 잘못 깜빡, 잘못 방했는데 이걸 안 한다고?
아, 개안심다. 부산 아닌겨.
아, 부산 저거 다 이해해 주시나요?
네, 이해합니다.
낭만 있네. 좋다. 응?
이거가 원래 로컬들이 먹는데 아이가.
부산 여자들이 서울말 쓰는 사람 좋아한다?
존나 싫어합니다.
싫어한다고요?
간지럽다, 씨발, 또 뭐하노, 이지랄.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네.
전어국, 전어도 먹고,
전어 먹을래? 전어 있습니다. 전어. 전어하고, 또 뭐 먹을래? 오징어.
오징어 먹자.
오징어 한 마리에 전어에 섞어가지고. 새꼬시 할까? 아니면 그냥 편으로.
아니, 아니. 아, 편으로.
아, 새꼬시 말고 편으로 써가지고. 네, 뼈 없이.
1kg 하고 요거 그러면 35,000원, 17,000원.
1kg. 요거 한 마리. 예. 아, 여기서만.
이렇게 먹
오징어는 좀 짧게 할까?
아, 이거 자기 해주세요. 맛있게요, 그러면.
예.
왔다라 계셨죠? 왔다.
정면 바로 왼쪽에.
에.
아, 전어구이 먹고 싶거든요? 저 전어구이로 나오는 거야?
아니, 회로.
회로?
살, 저거 뼈 발라서.
뼈 발라가지고?
전어 구이는 저거 시켜야지, 하려면. 아, 구이가 먹고 싶었어?
어, 나 그래서.
회로 했는데. 이미 떴는데.
와, 진짜 맛있겠네. 응?
아니, 너무 많이 먹어. 거의 4병 먹어, 4병.
네, 한잔 하시죠.
뭐하노? 기가 막히죠?
와, 진짜 기가 막힌다. 이렇게 쭉 가면 저기 마린시티가 나오는 건가?
예.
버스킹 끝났네. 바다.
와, 저 폭죽 터진다.
네. 배 터트리는 거예요.
왜 그러는 거지?
요트, 요트.
요트? 뭐 파티하나?
2만원 내고 타면은, 요트 2만원 내고 타면은 18명이나 타거든?
어.
그럼 바다 중간 가서 터트려.
와, 미쳤다. 야, 근데 번개가 친다? 마른 날씨에?
비는 안 오는데 번개 같이.
약간 청주의 GLCT.
아, 씨발, 비교할 거라서요. <laughs> 네? 어디 씨부랄 이 대도시를 청주 GL?
예.
여기 아이파크입니다. 조재현이 사는 곳. 여기가 또 view가 죽여요. 광안대교가 보여요.
아, 당신 여기 사는 주민들까지 알고 계세요?
아니, 그냥 들어봤죠.
예.
그리고 쿠쿠 구보낙도 여기 살아요. 보나쿠도.
쿠쿠 사장님이요?
예. 네. 그렇죠. 아침 먹으러 여기 외지인들이 존나 많이 와요. 아침 되면 여기 줄을 쫙 세워놔요, 차를.
왜요?
여기 맛집 있거든요. 풍원장 미역국 정찬이라고.
미역국을 팔아요?
예. 지금 보이죠? 여기 부자 동네, 확실히. 부산 최고 부자들만 사는 데라. 보이시죠? 옆에 오픈카.
아. 부산에서 나 마린시티 살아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냥 씨발 저 한남, 저 유엔 빌리지 살아, 아니면 강남 압구정 아이파크 살아. 그 정도 되는 거죠.
이게 자랑거리가 되겠네요, 이게. 예. 저긴 어딘가요?
저쪽이 LCT.
저희가 리데오?
아니요, 리데온 여기 살아요. 요 안쪽에.
LCT랑 마린시티랑 다른구나.
네, LCT는 저기는 진짜 저 한번 가봤거든요.
예.
저기 슈퍼카 존나 많아요. 저기는 주로 그게 많아요. 사는 사람도 사는, 저기 40억 넘거든요.
저기가 더 비싸요?
예, 예, 더 비싸요. 저기.
도심지에서 더 먼 것 같은데?
예, 존나 비싸요. 저 가볼래요? 바로.
왜 비싸죠?
저기가 최고 신형했다 주상복합인데 모든 시설이 최고예요.
아, 시설이 좋아서.
그리고 부산시장도 저기 살아요. 그래서.
아, 시장이 그렇게 돈이 많아요?
예, 박형준 돈 존나 많아요.
네. 와.
이렇게 해서 이제 해운대 해수욕장으로 넘어갈게요.
와, 여기 뉴욕의 타임스퀘어 같은데요?
예, 맞아요.
와, 이런 데가
아, 씨발, 공영주차장 지나갔다. 한 바퀴 돌아올게요.
더 가면 또 있겠죠? 이거 아닌가요?
아니, 저 그랜드 조선인데 일단 가봅시다.
파라다이스. 많이 들어봤거든요.
네, 파라다이스 호텔.
와, 여기에는 롤렉스가 <laughs> 광고에 나오네.
여기가 지금 핵심 그거예요. 진짜 여기가 초부자들이 사는, 그러니까 서울로 치면 강남이죠.
근데 아내가 최신식이에요. 존나 좋아.
와, 근데 갑자기 여기 오니까 그런 생각이 나네요. 이 좋은 데로 오니까 진짜 한번 태어난 김에 대차게 한번 살아봐야겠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로.
형, 얘네 옛날에는 여기 살고 여기로 여긴 줄 알았는데 여기로 또 바뀌었다.
여길로?
Busan.
해운대로? Busan?
여기.